네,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 주님이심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기록된 말씀을 어, 저와 여러분들께서 교독하시고 자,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 당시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대언자 이사야가 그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주께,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시나이다 하니,
이에 히스기야가 자기 얼굴을 벽 쪽으로 돌리고 주께 기도하여
이르되 오 주여 간청하건대 내가 진실함과 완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걸었으며 주의 눈앞에서 선한 것을 행하였음을 이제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통곡하였더라. 예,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께서 저희들과 함께 계시는 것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저희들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 안에 강력하게 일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손에 이 시간을 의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회복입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히스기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히스기야 왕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네, 병이 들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다시 보시면 그 당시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대언자 이사야가 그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시나이다 하니. 자, 이렇게 말씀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히스기야가 병들었는데 그가 죽을 병에 걸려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대언자를 통하여 말씀을 하시기를 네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자, 이것은 모든 생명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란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의 생명을 취하시면 그는 그날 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 찾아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또 내 혼에게 말하기를 혼아 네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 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 어리석은 자야, 이 밤에 내가 네 혼을 네게 요구하리니 그러면 네가 예비한 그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네, 이 말씀에서 어떤 사람이 재물을 많이 얻어서 그것을 쌓아두고 어, 자기 자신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혼아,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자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어리석은 자야, 이 밤에 내가 내 혼을 네게 요구하리니 그러면 내가 예비한 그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혼을 요구하실 수가 있는 분이시죠. 이것은 그날 그 사람이 죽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욥기 십이 장 말씀도 찾아보시겠습니다. 욥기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기 십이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생물의 혼과 모든 인간의 숨이 그분의 손에 있느니라. 네, 하나님의 손에 모든 생물의 혼이 있고 모든 인간의 숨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오늘 그의 숨을 가져가시면 그는 그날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이었던 히스기야 왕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숨도 손안에 쥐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시는 가운데 모든 생명의 주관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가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만을 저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의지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시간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시기 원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늘로 부르시는 날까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분만을 따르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아있는 희생물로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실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더욱더 사시기를 바라고, 장차 우리가 하늘에 올라갔을 때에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우리가 다 나타나는데 그때 다 보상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 후서 오 장 말씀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네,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반드시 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타날 것이기 때문이라. 이로써 각 사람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공포를 알고 있기에 사람들을 설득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밝히 드러났고 또 너희 양심에도 밝히 드러났음을 나는 또한 확신하노라.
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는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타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죽고 나서 또 주 예수님께서 공중에 나타나실 때 우리가 하늘로 올라가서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타나게 될 것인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몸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그때 다 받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받게 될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날에 하나님께 보상을 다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길은 우리가 날마다 성령님 안에서 걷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히스기야가 자기 얼굴을 벽 쪽으로 돌리고 주께 기도하여
이르되 오 주여, 간청하건대 내가 진실함과 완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 걸었으며 주의 눈앞에서 선한 것을 행하였음을 이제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통곡하였더라.
네, 이 말씀에서 우리는 히스기야의 통곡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죽는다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통곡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오 주여, 간청하건대 내가 진실함과 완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걸었으며 주의 눈앞에서 선한 것을 행하였음을 이제 기억해달라고 하면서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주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히스기야에게 말하기를 주 곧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보라, 내가 네 날들에 십오 년을 더해 주며.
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주 곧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 자신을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은 다윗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맞는 사람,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입었던 사람입니다. 아, 그것을 기억나게 하십니다. 주 곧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가 주님께 드렸던 기도를 들으셨고 그가 흘린 눈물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네 날들의 십오 년을 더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무려 십오 년을 더해 주셨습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수명이 지금 다 한 것인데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그의 눈물을 보셔서 그에게 긍휼을 베푸셨는데 십오 년을 더 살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자신의 긍휼에 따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 쏟아놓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마음의 통곡이 때때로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통곡하는 이유는 간절히 원하기 때문이고 또 지금 우리의 마음이 심히 괴롭고 아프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히브리서 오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아, 사 장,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아, 교독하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런즉 위대하신 대제사장 곧 하늘들로 들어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니 우리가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붙들자.
우리에게 계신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의 감정을 느낄 수 없는 분이 아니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으나 죄는 없으신 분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얻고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왕좌로 담대히 갈 것이니라.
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다라는 것을 오늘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히스기야에게 주어진 수명은 다했지만 그가 하나님께 통곡하면서 눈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고 긍휼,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분이시고 또 우리에게 긍휼을 넘치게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다시 본문, 본문 말씀 돌아가서 이사야서 삼십팔 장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구 절 말씀을 어, 여러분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자기 병에서 회복되었을 때에 기록한 글이라.
예, 이 말씀에서 히스기야가 병들었지만 자기 병에서 회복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긍휼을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회복이라는 말씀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영적으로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분이 병들었는데 본문처럼 회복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병이 들었을 때도 회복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영적인 회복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예, 우리의 삶이 침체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차, 차가워지거나 미지근해질 수 있습니다. 이전에 가졌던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뜨거움이 사라지고 냉랭해질 수도 있습니다. 진실한 믿음 생활을 했다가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회복입니다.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가 죽을 병에 걸렸다 할지라도 회복됐습니다. 이 회복은 오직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회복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회복은 오직 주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어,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조금 있나니 이는 네가 너의 네 처음 사랑을 버렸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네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기억하고 회개하며 처음 회개를 하라. 그리하지 아니하고 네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네게 가서 네 등잔대를 그것의 자리에서 옮기리라.
네, 우리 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어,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처음 사랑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사랑입니다. 주님을 만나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님에 의해서 마음에 넓게 부어졌을 때 그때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사랑입니다. 예수님 밖에는 어, 삶 속에 없었던 그 사랑, 예수님만을 따랐던 그 사랑을 말합니다. 이것이 처음 사랑인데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그날은 참으로 놀라운 날이었습니다. 수많은 찬송시와 또 많은 찬양곡들이 그 구원받은 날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구원이라는 것은 감격스럽고 매우 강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이 채워졌던 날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피가 양심까지 정결하게 해주셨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고 화평이 우리 마음속에 임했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늘 기쁘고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삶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마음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입니다. 이 구원받은 날에 우리가 가졌던 것이 처음 사랑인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면서 마음이 차갑게 식고 또 냉랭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길이 무엇입니까? 회복은 전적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에도 스스로 회복할 수가 없었고 주님이 그에게 회복을, 회복을 주셨을 때 회복될 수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회복 또한 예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회복을 주시기 위해서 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 말씀을 어, 여러분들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기억하고 회개하며 처음 행위를 하라. 그리하지 아니하고 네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네게 가서 네 등잔대를 그것의 자리에서 옮기리라.
예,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기억하라고 에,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더 이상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가지들입니다. 우리가 붙어 있어야 하는 곳은 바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 안에 거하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있는 자로 여기는 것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처음 사랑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각자 안에는 사랑은 없습니다. 처음 사랑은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 있음을 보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것이 처음 사랑의 회복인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사시는 것이 처음 사랑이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회개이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처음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도 우리의 힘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할 수가 없었고 예수님 믿었더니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이 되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되는 것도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있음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은 예수님이시고 회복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사랑으로 일하시고 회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회복하는 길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 있는 자로 그 죽음에 넘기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우리 안에 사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영적인 회복이 이루어질 때 우리의 가정들이 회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신 가정에 대한 말씀, 참으로 아름다운 말씀드리고 진실한 말씀드리며 합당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록하여 주신 말씀대로 우리의 가정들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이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회복은 오직 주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주님이 우리 각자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가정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심으로 우리로부터 그분이 흘러나오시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요한복음 칠 장 말씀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을 어, 읽어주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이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라.
네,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 속에 계시는 우물이 되시는 분이시고 우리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오시는데 그 강들이 바로 성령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십구 절에 그러나 이것은 그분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더라. 그래서 우리 각자가 회복이 되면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와서 우리 가정의 구성원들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의 가정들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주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